자, 오늘은 파투가 좋아하는 교촌 치즈 트러플 순살 치킨 불닭 볶음면 1개 반 소스들과 치킨무까지 먹방 스타트. 하이파이! 안녕하세요 파투 여러분들, 파투입니다. 오늘 먹을 메뉴는요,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교촌치킨에서 치즈 트러플 순살 치킨 한 마리 들고 왔고요, 불닭볶음면 1개 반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소스는 치즈 트러플 순살 치킨은 기본으로 오는 트러플 샤워 소스, 그리고 이거는 스리라차 마요 소스, 그리고 요거는 제가 교촌에서 최애하는 레드 디핑 소스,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 세 가지 들고 왔습니다. 오늘도 야무지게 먹겠습니다. 일단 치즈 트러플 순살부터. 근데 가격은 치즈 트러플 순살 치킨 요게 19,000원이에요. 소스 안 찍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겉모습만 보면은 약간 뿌링클 비스무리하기도 한 게, 파슬리 가루도 좀 송송 뿌려져 있고, 향만 봤을 때 트러플 향이 나긴 나요. 저 트러플 오일 짜파게티 먹을 때 트러플 향을 맡아서 아는데 좀 나긴 하거든요. 트러플 향은 안 나요. 맛은 안 나요. 그러니까 이 치즈 향이 너무 세가지고 그 트러플 맛이 안 나. 치즈 맛밖에 안 나. 그리고 제가 이거 시킬 때 배달의 민족의 메뉴 설명 보니까 100% 닭가슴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설마 퍽퍽살인가? 이렇게 약간 갸우뚱했거든. 근데 내가 퍽퍽살 진짜 안 좋아한단 말이지. 근데 퍽퍽살이네. 퍽퍽살도 그 약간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. 이제 그냥 일반 퍽퍽살, 일반보다 좀 더 퍽퍽한 퍽퍽살, 그리고 개씨뻑살 이렇게 있는데 이건 약간 개씨뻑살에 좀 가까운 그런 질감이 아닌가. 네. 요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소스 냄새 맡아보니까 트러플 향이 진짜 많이 나는 소스긴 하거든요, 요게.
와, 불닭 개매워. 전자레인지 돌려, 전자레인지. 일단 소스 있잖아요. 이 소스는 트러플 향이 너무 세. 그래서 느끼할 정도로 세요. 못 먹을 정도로 제 입맛에서는. 근데 확실히 요걸 찍어야 트러플 맛이 나긴 하는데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나. 그러면 치킨 시켰을 때 기본으로 오는 다른 소스, 요게 스리라차 마요 소스거든요. 차라리 요거 찍어 먹는 게 제 입맛은 더 맞는 듯. 이건 트러플 향이 너무 강해. 됐다. 치즈를 지금 잘 녹았을 때 불닭 좀 섞겠습니다. 네, 그래야 약간 이게 매운맛이 좀 중화가 되면서 잘 섞이기 때문에. 왜 슬라이스 치즈, 체다 치즈 넣냐고? 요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불닭에 넣는 치즈를 체다로 바꿨어요. 한 5년 6년째 그 모짜렐라만 넣어 먹다가 체다가 맛있는 것 같아. 치킨이랑 조금 싸가지고. 근데 진짜 뻑뻑하긴 하네요, 살이. 뻑뻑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일단 비추. 목에 대이밴드 흔적은 뭔가요? 그러는데, 금요일에 아까 술 한 잔 먹었는데, 골목에서 고등학교 새끼들이 교복 입고 담배 피우고 있어가지고 공개를 좀 했더니 약간 영광의 상처 같은 느낌? 아니고요. 뿔을 지나가지고 반창고 붙였어요. 와, 근데 맵다. 맵긴 맵다.
어쩌라고. 딴 건 내가 더 커. 치즈. 확실히 체다 치즈가 맛있다. 내가 왜 막 몇 년 동안 모짜렐라 먹다가 체다 치즈로 바뀌었냐면, 막 옛날에 막 학생 때도 PC방에서 불닭을 좀 자주 먹었거든? 근데 PC방에서 불닭 시킬 때도 항상 치즈를 이제 토핑 추가해가지고 시켜 먹고 그랬단 말이야. 근데 항상 PC방에서 시키면은 그 체다 치즈로 줘. 그게 진짜 맛있는 거야. 근데 갑자기 그게 생각나가지고 최근에 모짜렐라에서 체다 치즈 막 넣어 먹기 시작했는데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불닭 뭐야? 불닭 왜 이렇게 빨리 사라졌냐? 그냥 먹다 보니까 없어져 있는데? 역시 불닭 참 신기해. 몇 년을 먹어도 안 질려. 몇 년 동안 한 개 반 딱 정해두고 먹는다고? 딱 뭔가 한 개 반이 딱 좋아요. 한 개는 너무 많고, 너무 적고, 그렇다고 두 개는 좀 많은 느낌? 그래서 한 개 반이 딱 적당한 양이야.
와, 조금 느끼하긴 하네. 그리고 제가 뻑뻑살을 진짜 안 좋아하는데 완전히 다 뻑뻑살이어서 잘 안 넘어가네요. <laughs> 제 입맛에 안 맞는 치킨이라고 생각하고 다음부터는 시켜먹지 않는 걸로. 억지로 먹으면 체할 것 같아. 뻑뻑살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느끼한 거나 치즈 그런 향이나 아니면 또 트러플 향 같은 그런 이제 향을 좋아하시는 입맛을 가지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불닭볶음면? 트러플은
Nope.